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요, 정말 입지가 좋은 곳이고요. 디자이너가 참여를 해서 정말 럭셔리한 자재로 마치 분위기 있는 호텔에 온 것만 같은 집으로 꾸며놨어요. 품격 있는 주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요, 엘리베이터가 집안에 있고요. 층마다 멋진 테라스가 있어서 우리 가족 구성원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위치는 용인 수지구 동천동이에요. 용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죠. 어, 여기 위치가 정말 좋아서 바로 앞에 동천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버스 정류장 위치하고 있고요. 동천역이랑 광역버스가 다 있으니까 뭐 서울로 아니면 뭐 판교, 분당으로 이동하기 굉장히 좋아요. 거기다가 차량 칠 분이면 초중고를 다 갈 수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에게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도시로 이동할 수 있는 고속도로가 접근성이 너무 좋아서 용서고속도로 타고 강남, 판교 이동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총 이십삼 세대로 구성된 고급 단지인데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대지가 도로 포함해서 백삼십육 평을 사용하고요. 실내 면적은 백오 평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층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 기반시설에도 도시가스 예정이고요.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집의 분양가는 지금 이십구억 팔천이고요. 앞으로 지어질 집은 십구억대부터 다양하게 있어요. 오늘 집은 약간 중후한 멋이 있는데 그건 우리 입주자분에 따라서 또 다양하게 꾸며, 꾸밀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멋진 집 살펴보러 가실게요. 여기 단지 앞 도로인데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스콘 포장도 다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저희 집이 샘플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지어질 집 하면은 굉장히 멋스럽게 다 들어올 거예요. 오늘 보실 집은요, 외관은 적색의 벽돌레에서 되게 단열에 우수한 외장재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강화유리랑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외관 자체가 고풍스럽고 멋스럽습니다. 먼저 주차 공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주차 공간은 지금 이 세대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벙커형도 있고 다양한 세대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면 삼 미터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어, 나중에 오버헤드 셔터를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주차 공간은 아, 주차 두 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등이 들어오고 그리고 콘센트까지 완벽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또 화단에 두어서 주차 공간도 굉장히 멋스럽게 꾸며놨습니다. 이 주차 공간에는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창고 공간이 있어요. 우리 전원주택 이렇게 살다 보면은 또 청소용품 넣으셔야 되잖아요. 이 공간에다가 어 약간의 선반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물건 넣을 수 있는 공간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보일러 보실 수 있고요.
현관 옆으로 해서는 저희 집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먼저 살펴볼게요. 들어오시면은 우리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는 이렇게 데크 공간, 그리고 이렇게 조경을 멋스럽게 해놨어요. 조경을 굉장히 잘 꾸며놨죠. 그래서 일 층 방에서도 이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자연이 보이고요. 이 공간에서도 우리 가족들하고 약간의 쉴 수 있는 쉼터 공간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도도 잘 나와 있어서 청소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도 또 테라스가 있으니까 이동을 해볼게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나옵니다. 동일하게 앞에는 타일로 마감되고 안쪽에는 데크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 앞 공간이 멀티룸 공간이어서 어, 여기는 일 층에 사용하시는 분의 공간에 맞춰서 다양하게 꾸며질 것 같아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벤치까지 두어놔서 이렇게 수다도 떨고 카페 온 듯한 느낌이 가득 들 것 같은데요. 여기 예쁜 테이블 놓으면은 근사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조경수도 멋스럽게 되어 있고, 아, 멋진 나무 식재해 드렸는데 추워서 아직 <laughs> 안 자란 것 같은데 나중에 멋져지겠죠? 다시 현관 입구로 이동을 했고요. 위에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포치가 나 있어서 어, 눈비 걱정 없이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꺼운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 보실 건데요. 정말 넓고 아, 정말 화사하고 밝아요. 그리고 여기는 일곱 칸의 상하부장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아, 우리 신발 손님 오셔도 거뜬하게 넣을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대편에는 도장 마감해서 굉장히 깔끔한데요. 공간이 넓잖아요. 벤치를 놓으시거나 추가 수납장 넣으셔도 됩니다. 일가소등등 보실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도 굉장히 뛰어나게 되어 있고요. 우리 중문은 이렇게 one sliding door인데요. 자동문이에요. 멋스럽게 이렇게 스르륵 열립니다. 아, 저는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이 작은 방이지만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어, 우리 일 층에 방 있는 구조 굉장히 많이 찾잖아요. 어, 이 공간은 가구 배치 편안하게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가 삼 미터 팔십, 삼 미터 오십 공간이니까 어, 장을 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원목 마루이고요. 그리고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에어컨도 공간마다 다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은 우리 처음에 보셨던 테라스와 연결되는 공간이어서 이 테라스를 편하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 멋진 이런 조경을 보면 아, 집 공간도 예쁜 것 같습니다. 반대편 공간에 우리 욕실 공간을 같이 살펴볼게요.
어, 문도 되게 무늬목을 해서 멋스럽게 되어 있고 이 타일 자체도 고급스러운 그레이 톤을 사용을 했어요. 앞에 우리 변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도 멋스럽고 거울장이랑 그 밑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서 우리 멋스럽게 꾸며져 있어요. 안쪽에는 샤워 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부스 처리를 해서 어, 샤워하실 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공간도 넉넉하고요. 이런 블랙 느낌이 더해져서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위에 흰 폐 환풍기도 넣어놨어요. 여기 다시 복도 공간에 나왔는데요. 이 공간에는 멀티룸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멀티룸 같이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제 멀티룸 공간을 같이 살펴볼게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일 층의 공간만 총 서른이 평이니까 아, 작은 공간이 아니고 넓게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멀티룸 공간에 지금은 약간 가족의 쉼터 공간처럼 영화, 영화관처럼 꾸며놨는데요. 어, 아니면 취미생활에도 꾸밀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주방 공간이 있으니까 뭐 와인 공간 다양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재를 보시면은 바닥은 쇠브론 시공했어요. 옥문 마루고요. 그리고 이 벽체랑 천장까지 해서 던 에드워드의 친환경 환경에 도장 시공을 다 했습니다. 이런 벽체부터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빔을 쏴서 영화관을 꾸며놨잖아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티비 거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에요. 반대편에는 벽체를 웨인, 웨인트 코팅으로 시공을 해놨는데 그 옆에 있는 대리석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이 정말 럭셔리하게 꾸며져 놨죠. 이렇게 타일을 굉장히 잘 쓴 것 같습니다. 어, 이 공간은 뭐, 어, 육 인용, 십 인용까지 소파를 배치해도 넉넉한 공간이에요. 어, 위에 보시면은 이런 조명도 들어가 있고 간접 조명까지 멋스럽고요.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는 여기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날 좋을 때는 화창하게 열고 개방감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게임을 즐기시다가 옆에서 휴식도 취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반대편 공간에는, 어, 여기서 파티를 즐길 수 있게 다이닝 룸과 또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은 한 육 인용 식탁을 배치했는데, 아, 좀 더 파티를 좋아하신다면 넓은 거 놓으셔도 여유로울 것 같습니다. 어, 뒤에는 대형의 와인 셀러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 와인이 취미이신 분들이라면 아, 무드 있게 이 공간을 꾸며보세요. 어, 그리고 여기도 다 세라믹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에는 여기 이 구 인덕션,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수납장도 가득 들어가 있어서 물건 같은 거 넣기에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설거지 하셔야 되니까 싱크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멀티룸을 살펴봤고요. 다시 복도로 나왔는데요. 이 복도 공간에는 바로 옆에 터닝 도어가 하나 있고 엘리베이터 계단실이 있는데요. 이 터닝 도어는 아까 보셨던 테라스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이동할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잖아요. 층마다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약간의 수납을 할 수 있게 짜투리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일 층에 사용되는 청소용품 놓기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깊어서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계단실 보시면 계단실도 다 이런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올라가는 공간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럼 이 층 공간 살펴볼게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 공간은 삼십팔 평을 사용을 하고요. 거실이랑 주방 그리고 방이 또 있는 구조예요. 저희는 또 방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우측으로 오게 되시면 저희 이 층에 방이 하나 나오는데요. 방이 정말 아까도 보셨지만 작지 않아요. 그래서 가구를 편안하게 다 삼 종 세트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이 공간도 방이 여기가 삼 미터 이십, 삼 미터 팔십 공간이니까 어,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좀 집중할 수 있는 서재의 공간을 꾸미시면 집중할, 어, 책 읽기나 아니면 작업의 효율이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소재를 먼저 살펴보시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은 실크 벽지로 다 벽체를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반창이 나 있고 조명이랑 에어컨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 옆에 배치된 공용욕실 살펴볼게요. 이 층의 공용욕실은 아까 보신 거랑 구성은 동일한데 좀 더 베이지 톤은 밝아요. 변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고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어요. 여기 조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조명까지 넣어놔서 굉장히 공간이 멋스러워요. 안쪽에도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공간도 넓고 높아서 샤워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수전도 아메리카 스탠다드로 해서 샤워기 설치해 드렸어요. 앞에 지금처럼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공간에 이동하기도 너무 좋고, 아, 무릎 조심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무릎 걱정 없겠습니다. 거실 공간에 이동을 했는데요. 아, 거실 공간 굉장히 넓고, 아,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많죠. 중후한 느낌이 많은데, 아, 예술하는 사람들 집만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먼저 소재부터 볼게요. 여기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까 친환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친환경 도장 마감했기 때문에 아, 친환경 도장 마감했습니다. 이 거실 공간 사이즈가 여기가 오 미터 오십, 오 미터 이십 사이즈예요. 널찍하죠. 그리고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면은 여기 티비 선반도 꾸며놨어요. 티비 선 있잖아요. 여기다가 쏙 넣으셔가지고 티비, 대형 티비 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에 보시면은 에탄올 난로가 예쁘게 있거든요. 불멍을 하신다거나 겨울에 우리 난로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에도 지금 이렇게 책을 넣을 수 있거나 선반을 넣을 수 있게 장을 넣어놨어요. 거기다가 간접 조명이 들어가서 이 공간이 더 멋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반대편 공간에는 여기도 wainscoting으로 디자인을 줬고요. 이 타일 한번 보세요. 중후한 멋과 어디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 들게 이 타일을, 대형 타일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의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좀 젊은 세대의 분들도 또 다양하게 꾸밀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해 주세요. 이런 조명까지 넣어놔서 밤에는 더 무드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파도 지금 카우치 소파랑 양쪽에 소파를 배치해서 식구들이 편하게 있거나 아니면 좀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도 원형으로 해서 꾸며놨고요. 그리고 이게 실링팬이 들어가 있고 마그네틱 조명이라 해서 멋스럽게 조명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뒤편 공간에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창호도 저희 삼중 로이 유리인데 이건 창호 아시죠? 저희 최고급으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거실에 있는 테라스 공간 살펴볼게요. 여기 테라스에 나왔는데요. 이 공간은 다이닝 공간이랑 거실과 같이 연결되는 공간이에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다 석재로 마감되어 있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여, 여기 테라스는 벽등과 콘센트 그리고 수도까지 잘 나와 있어서 잘 들어와 있고요. 앞에는 plant vase를 넣어서 조금 더 자연을 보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공간에 우리 가족이 쓸 수 있는 테이블 놓고 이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앞 공간에 보시면은 위에 자연스럽게 포치가 나 있죠. 그래서 부부만의 뭐 테이블, 우리 가족만 테이블을 놓고 앞에 우리 멋진 자연과 또 겨울에 눈이 오며 설경을 보시면서 즐길 수가 있는 테라스예요. 반대편에도 지금처럼 약간의 큐브형 느낌을 내놔서 답답하지 않게 이런 시공을 해놨습니다. 다음은 이 집의 주방 공간인데요. 정말 멋스러워요. 요즘에 또 흑백 요리사 유행하는데 미슐랭의 어디 식당에 온 느낌이 들거든요. 다이닝 공간 보세요. 십이 년 식탁을 놓아도 굉장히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고요. 이 샹들리에를 무려 두 개나 넣어놨는데 이게 천만 원 가량 한다고 합니다. 힘을 굉장히 많이 썼죠. 옆에도 이런 창을 굉장히 크게 냈기 때문에 식사하시면서 아, 우리 밖에서 식사하는 느낌을 가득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서 아까 보셨던 테라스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아, 창을 개방하셔서 이용하셔도 되고 식사 준비하셔서 이동하기에 동선이 너무나 좋습니다. 다음 우리 집 주방 공간인데요. 정말 모던하면서 고급스럽죠. 아, 정말 셰프 같은 느낌이 들 것만 같은 주방 공간이에요. 이 조리대 공간도 거의 사 미터여서 공간이 정말 웅장한 느낌이 듭니다. 그 아래에는 깊은 홈을 파놔서 이런 바의자 두고 간단한 식사하기 너무 좋은 공간이고요. 앞에도 보세요. 건식 무늬목으로 된 수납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납 여기다가도 충분히 넣을 수 있겠어요.
이제 뒤편 공간 보시면은 이 소재가 다 세라믹인데 상판이랑 옆에 이렇게 측면까지 해서 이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았어요. 레지녹스 싱크볼 들어가 있고 한스브루의 수전이에요. 그리고 이 공간도 넉넉하니까 요리 준비해서 옆에 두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요즘에 백수저의 셰프 느낌 나지 않나요? 밀레 제품의 인덕션인데요. 이렇게 연기가 들어가니까 앞에 걸리는 것도 없고 조리하기 시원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랑 대화하기 좋고요. 밑에 보시면은 다 수납을 넣어놨고 서랍장까지 들어가 있어서 우리 수납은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공간에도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들어가 있는데요. 아래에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어요. 식세기 있으니까 설거지 애벌하셔서 쏙 넣으시면 되고요. 뭐 야채 씻는 거 이것도 있네요. 이거 헹구시면 될 것 같아요. 간접 조명이랑 그리고 세라믹이 들어가서 이 공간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주방에 홈바 공간은 멋스럽게 당연히 나와 있겠죠. 아, 세라믹으로 다 되어 있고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도 장식장도 조명이 들어가서 멋스러운 찻잔 넣고 이런 와인잔으로 꾸미시, 공간 꾸미시면 멋스러울 것 같아요. 아래에도 건식 무늬목으로 해서 서랍장 다 들어가 있고요. 넓은 공간입니다. 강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은 다 빌트인으로 해놔서 정말 깔끔하죠. 이런 냉장고 다 들어가 있고요. 두 대랑 김치냉장고 그리고 냉동실까지 해서 총 네 대로 채워드렸어요. 안쪽 공간은 다 수납이에요. 우리 주방용품 다 넓고 많잖아요. 쟁여놓은 용품도 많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망장도 이렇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걱정 없을 것 같네요. 안쪽 공간은 넓은 보조 주방인데요. 이렇게 중문이 되어 있고 이 보조 주방 보시면은 이거 인덕션 싱크볼 되어 있어서 냄새 나는 거 여기다가 조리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할 수 있는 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이 공간도 굉장히 쾌적합니다. 이렇게 이 층은 다 살펴보셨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삼 층 공간을 같이 살펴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삼 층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은 서른다섯 평을 사용하고요. 마스터룸, 서브룸, 그리고 거실 공간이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이런 거실 공간인데요. 이 거실 공간은 여기가 사 미터, 삼 미터 팔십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도 이 층마다 다 방이 있으니까 또 세대 분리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또 독립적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티비 딱 거실 수 있게 다 마련되어 있고 대형 티비 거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소파 자리를 조금 카우치 소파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어, 엘리베이터 있고 맞은편에 바로 마스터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무슨 거실보다 훨씬 더 크죠?
어디 호텔에 온 것처럼 굉장히 럭셔리하고 멋있는데요. 와, 이 방에 지금처럼 대형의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창도 반창을 굉장히 길게 내놔서 햇살을 가득하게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남향 배치니까 해가 길게 들어와서 따뜻하고 겨울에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대리석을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석재를 정말 멋스럽게 잘 사용을 했고요. 침대 월 쪽에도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해서 이 공간이 훨씬 더 럭셔리한 느낌이 듭니다. 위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고 우물천장을 내놨기 때문에 훨씬 더 개방감이 있고 더 높은 느낌이 들죠. 조명도 멋스럽고요. 어, 이 침실 공간이 오 미터 오십, 오 미터 이십 사이즈니까 굉장히 넓은 거 아실 수 있고요. 그 안쪽에는 드레스룸이랑 그리고 욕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 아, 정말 어디 샵에 온 느낌 들지 않나요? 옆에는 유리 도어로 된 장이 들어가 있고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옷을 멋스럽게 이렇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붙박이장이랑 스타일러 들어가 있어서 어, 조금 더 아끼는 옷은 여기다가 넣어서 배치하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이런 화장대가 되어 있는데요. 넓죠. 바쁠 때는 우리 부부 두 분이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넓은 거울이랑 위에도 이런 조명과 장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그냥 화장할 때 넣은 물품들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요. 이런 키 큰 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우리 집 욕실이에요. 욕실 공간 보시면은 아, 정말 이 공간이 정말 호텔에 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약간 스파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넓은 욕조가 들어있고 조적으로 시공을 해놔서 어, 반신욕 하시다가 잠깐 휴식을 하실 때 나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요. 반대편에도 장을 넣어놨어요. 수건도 넣을 수 있고 샤워 이런 가운 같은 거 넣고 이렇게 배치할 수 있게 이런 신경을 디테일하게 많이 썼습니다. 위에 흰펜이 들어가 있어요. 물이 많은 공간이니까 공간이잖아요. 습기 걱정 없겠어요. 안쪽 공간에 카운터 세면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디 백화점에 온 느낌이 갑자기 나죠. 위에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런 세면대에 원형의 거울이랑 포인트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도 다 wainscoting으로 된 장으로 통일감 있게 마감해서 멋스럽습니다. 안쪽에 비데 일체형 변기 들어가 있고요. 샤워 시설까지 해서 완벽하게 구성된 욕실 공간이었어요. 이렇게 침실, 드레스룸, 욕실 공간의 마스터룸을 보셨고요. 거실 공간 옆에 정말 넓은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청소할 때는 <laughs> 걱정이 없겠습니다. 수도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앞에 조명 포인트 넣어놨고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게 다 이런 전망이 자연이 보여서 좀 더 개방감 있고 정말 쾌적해요. 어, 이 공간을 루프탑으로 예쁘게 꾸미시고 조명을 다시면 어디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개방감 있는 옥상, 루프탑 테라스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 옆에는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어, 다 동일한 구성이에요. 변기 세면대랑 샤워 부스가 있는데요. 어, 특이하게 안쪽에 또 이제 반신욕조 넣어놨으니까 반신욕 하시고 또 샤워도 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작은 방 공간인데요. 여기는 방이 정말 이렇게 다 널찍해요. 자제분이 있으시다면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안에 장도 넣어놔서 옷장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불장, 옷장 다 충분히 넣을 수 있고 이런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고 환기에도 걱정이 없겠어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높은 개방감이 있습니다. 여기 약간 또 선반에 놓고 장을 짜놔서 어, 이런 <laughs> 장을 짜놨네요. 네, 이렇게 오늘 정말 럭셔리한 집을 같이 보셨고요. 어, 이렇게 구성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층마다 다 방이 있어서 식구가 많으셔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지 쪽에 위치한 곳이어서 아, 정말 대형 인프라도 갖추고 있는 곳이니까 빠르게 오셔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